찐따 같은 사람이 누군가요?
우리 춘애가. <laughs>
춘애 체육복 빌린 다음에 안 돌려주고 싶네. 오늘 모이는 거는 단순히 모두의 마블만 하는 게 아닌 거 아시죠? 그리고 오늘 목표가 있어요.
안 되는데.
저의 목표는 에리스와 카린님의 가면을 벗겨내는 겁니다.
뭔데요?
네. <laughs> 가면을 벗겨서 상욕이 한번 튀어나오게 하는 거.
근데 저는 사실 원래도 욕을 많이 해서 <laughs> 원래도 욕을
저 궁금하긴 해. 카린이 욕쟁이였어요?
예.
진짜로?
아,
저런 목소리에서 욕하는 게 좀 상상이 안 되긴 하는데?
응. 근데 카린이가 폭행 잘해. 보면은.
<laughs>
폭행을
<laughs>
맞긴 해.
잘해?
폭행하기로 잘하기로 유명해.
아휴, 어쩌다가 이미지가 이렇게 됐지?
아, 찐따.
카 일진 맞긴 해.
아, 일진이셔?
오늘도 맞을 준비하세요.
아, 사려야겠다.
난 이미 마음 먹고 왔어.
루루.
제일 찐따 같은 사람이 누군가요? 여기 4명 중에? 카린님이 봤을 때.
왜 뜸들여?
진짜 말해요?
네?
<laughs> 진짜 말해?
말해보세요.
말해보세요.
뭐죠?
우리 춘애가 <laughs>
개찐따.
카린아, 나 쌤이라고 부르면서 속으로 찐따 같다고 생각하고 있었구나.
아, 춘애. <laughs> 춘애는 유부터.
쌤이라면서.
춘애 쌤에서 이제 쌤 떼진다.
무서운 그룹이네.
춘애 된다, 춘애.
아, 춘애야, 나 오늘 봐줄 거지?
어머. 어머.
나 운 별로 없어, 카린아.
응. 응, 알겠어.
진짜 개찐따가 돼버렸네.
응.
춘애 체육복 빌린 다음에 안 돌려주고 싶네. 춘애야, 체육복 갖고 왔어?
아, 카리나, 곱쌤, 나 체육복 돌려줘.
야, 니 패딩 예쁘다. 니 패딩 그거 얼마짜리야? 입어보자.
아니, 이거 나 패딩 오늘 산 건데.
다들 그리고 설치는 해오셨나요?
저 설치에
아,
아,
그럼요.
튜토리얼까지 해왔습니다.
그럼요. 아이.
잠깐, 이거
그러면
응?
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받는 거 맞죠? 어?
에?
플레이스토어?
그 PC 그냥 다운하면 되는.
아, 금방 깔아요.
카리나 천천히 해.
금방 깔아요.
춘애야. 춘애야, 알겠어?
<laughs>
춘애야, 조금만 기다려줘.
뭘 알겠. 나 기다릴 수 있지. 너 하루 종일도 기다릴 수 있지, 카리나.
그치? 역시 춘애 착해.
우리 춘애가
조금만 기다려주라.
아, 이렇게 마음이 아프지? 마음이 짠하네.
카린이 원래 저래요.
아, 카린이는 원래 저한테도 그래요.
<laughs> 예.
자, 에리스 이따가 카톡 한번 볼 수 있어?
칼이더네.
이따가 카톡 한 번만 확인해주라.
알았어.
응, 알겠어.
차단해야겠다.
<laughs> 무섭다.
무섭다.
카톡을 보라네.
무섭다, 진짜 무시무시하다. 다 거짓말이에요?
제가 맨날 이렇게 잡혀 살아요.
재밌는.
그러니까
말투가 너무 진짜 같아요.
약간 여고생장 느낌을 기대하고 왔는데 그런 여고생이 아니었네.
그니까.
하와하가 아니야.
그니까는.
약간 지금 일진 만난 것 같아서 기를 못 피겠어요.
네, 그니까 약간 주눅 드는데.
아니에요. 귀 펴셔도 돼요. 근데 혹시 제가 물어보고 싶은 게 빰빰 빰빰 미스터 베리 미스터 카린 미스터 베리 두루두루 미스터 카린 띵따까 띵땅 띵땅 띵따까 띵땅 띵땅.